테슬라 주가가 급락을 합니다. 시총이 구십오조 원이 증발을 했는데요. 목표 주가까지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일론머스크가 직접 암울한 경제 전망, 그리고 수요 부진에 대한 우려, 예상치를 하회하는 실적, 그리고 판매량 감소, 여러가지 악재들이 쏟아졌는데 최근 칠 영업일 만에 주가가 무려 십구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일 점 오 배 레버리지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퍼센트 하락입니다. 그럼 이 조정이 상승을 위한 조정이 될지 아니면 본격적인 하락의 시작이 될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먼저 테슬라 투자를 하려면 우리가 기본 개념을 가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성장주의 주가 상승을 결정하는 그 원동력이 무엇일까? 이 부분인데 바로 매출의 추이입니다. 여기에 플러스 영업이익률의 추이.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성장주는 이익이 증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가파른 추이가 중요하다는 건데 지금 현재 테슬라의 피이알 약 육십 정도 돼요. 피이알이 높다고 고평가가 아니라 이익 성장률이 이 피이알을 뛰어넘으면 높은 주가가 정당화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미래 이익의 성장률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럼 테슬라의 미래 이익이 어떻게 될지 이걸 알면 주가 흐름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겠죠. 이번 삼 분기 테슬라 이익이 급감을 했습니다. 코로나 직후부터 급증을 했다가 지금 급락. 이게 뭘 의미하냐면 테슬라 이익이 증가하면서 급증한 주가, 그리고 이익 감소에 따라서 하락한 주가, 이 흐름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특히 이번 실적 악화의 그 이면에는 판매량 증대를 위한 공격적인 가격 인하가 있습니다. 치킨 게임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비야디와 테슬라의 판매량 추이, 빨간색이 중국 비야디예요. 엇비슷하거나 테슬라가 앞섰습니다. 원래 앞서다가 작년부터 역전당했죠. 물론 비야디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포함된 수치이기 때문에 정확한 비교는 아닐 수 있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있던 판매량이 추월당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번 실적치에서 중요한 건 바로 영업이익률이었어요. 영업이익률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영업이익, 순이익의 성장 추이가 꺾인다는 이야기거든요. 이건 바로 주가 하락의 직격탄으로 다가옵니다. 작년 삼 분기 테슬라 영업이익률이 십칠 점 이 퍼센트였어요. 영업이익률이 높다는 얘기는 마진이 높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차량 가격을 낮추면서 치킨 게임을 하더라도 유리한 국면으로 판세를 이끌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예전에 반도체 치킨 게임 때 삼성전자가 모든 업체를 압살했죠. 마찬가지예요. 이 영업이익률이 점차 하락하면서 이번에 칠 점 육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주가 하락의 직접적인 이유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업체별로 영업이익률을 보게 되면은 물론 테슬라가 현기차에 비해서 낮긴 하지만 일반적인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는 높은 편입니다. 원래 이게 십삼 퍼센트, 십 퍼센트가 넘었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편에 속했죠. 이 테슬라의 영업이익률이 하락한 그 직접적인 이유는 에이에스피, 평균 판매 가격이 하락을 한 거예요. 그게 직접적인 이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향후 테슬라의 주가를 너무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는 이유, 사 분기 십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십일 점 칠 퍼센트로 영업이익률은 점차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이에요. 영업이익률의 반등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다. 아직까지는. 하지만 예상치를 하회하는 테슬라의 안 좋은 실적, 이에 따라서 월가 애널리스트들 열네 명이 목표 주가를 하향했습니다. 그 중간값은 이백육십 달러, 여기죠. 현재 가격 이백이십 달러에서 위로 약 십팔 퍼센트 룸이 열려 있어요. 하지만 굉장히 낮습니다. 어떻게 보면 투자의 메리트가 약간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 다소 긍정적인 부분, 이 보라 색깔 이백 일 이동평균선, 이 이백 일 이평선이 테슬라의 주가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지와 저항 역할을 했었다. 이렇게 이백 일 이동평균선은 테슬라 주가의 지지가 되거나 혹은 뚫렸을 때는 넘기 어려운 저항의 역할을 해왔다. 그리고 뚫었을 때는 다시 지지. 그리고 현재 이백 일 이평선 바로 위까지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월봉으로 봤을 때 십 개월 이동평균선과도 지금 맞닿아 있는 자리죠. 이백 일 이평선과 십 개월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고 있는 자리다. 뒤에서 자세하게 기술적 분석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테슬라의 단기 주가 상승 모멘텀이었던 사이버 트럭, 십일월 삼십일 날 첫 배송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예약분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사이버 트럭은 이십오 년까지 연 이십오만 대 생산을 예상하고 있다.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엔 일반 전기자동차 승용차보다 마진이 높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바로 실적에 반영이 될 거냐, 그게 중요하겠죠. 일단 이십오 년도에 연 이십오만 대라고 하면은 이십삼 년도 올해 판매량 목표가 백팔십만 대니까 대략 느낌이 오시죠. 이십오 년이 되더라도 그 비중이 아주 크진 않다는 거예요. 물론 결정적인 역할을 하긴 하겠지만, 그리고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이버 트럭의 기대치를 낮춰야 된다. 폭풍 속에서는 아무리 훌륭한 배라도 도전을 맞는다. 경제에 불확실성이 있다면 사람들은 새 차를 사는 걸 주저한다. 자동차 산업에 주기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쏟아내죠. 테슬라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꼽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 어쨌든 현재로서는 사이버 트럭, 그리고 자율주행, 도조, 슈퍼컴퓨터죠. 그리고 충전소 인프라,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것들에 대한 직접적인 실적 반영, 모멘텀 반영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던 월가 애널리스트들 또한 현재 이런 부분, 이런 호재들을 정량적으로 기업 가치에 얼마를 반영할 것이냐, 미래 실적에 얼마나 이런 것들이 반영될 수 있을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런 의견으로 돌아섰다고 합니다. 물론 호재이긴 하지만 직접적으로 바로 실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라는 그런 의견인 거죠. 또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하기로 사이버 트럭으로 우리 스스로의 무덤을 팠다. 사이버 트럭은 만들기 어려운 제품, 수익 내기까지 오래 걸릴 것이다. 긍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려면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걸릴 거다. 이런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또 쏟아냈습니다.
그럼 테슬라가 지금 과연 비쌀까? 피이알 밴드인데요. 현재 피이알 육십 배입니다. 이 높을 때는 코로나 상승장 고점 백 배도 넘었죠. 그래서 지금이 뭐 아주 높다, 거품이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밴드의 상단권에 있는 구간은 맞아요. 그리고 지금 이익 성장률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피이알도 현재로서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말씀드렸죠. 아까 미래의 매출 추이와 영업이익률의 증가 추이, 이게 주가를 결정할 텐데 지금 육십 배의 피이알 이거보다 이익의 성장률이 더 높아질 수 있다면 사이버 트럭을 포함해서 자율주행, 슈퍼컴퓨터, 충전소 인프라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미래 실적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다면 높은 피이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실적을 이번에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올해 삼 분기 매출액, 마진, 판매량 다 줄었어요. 그리고 분기별 판매량은 일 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를 합니다. 일 년 동안 계속 늘었는데 빠졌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는 바로 이십사 년, 이십오 년도 지속적으로 매출과 영업이익률, 순이익 급격하게 증가할 가능성이 여전히 열려 있다는 겁니다. 물론 예상치이긴 하지만 특히 영업이익률이 구 점 육에서 십이 점 구, 십칠 점 일 퍼센트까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렇다면 주가는 다시 랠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언제 이거를 선반영하느냐, 그리고 성장주의 사이클상 금리 인하 과정에서 랠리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그 시점을 잘 봐야겠죠. 금리 인하 시점과 더불어서 그리고 판매량 또한 급증할 수 있다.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 테슬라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월봉인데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매물대가 겹쳐있는 구간이에요. 이 안에서는 위아래 어디든 움직일 수가 있고 또 이 위아래를 벗어났을 경우에는 그 방향으로 추세가 나올 수 있다. 아직 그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주요 매물대다. 그리고 현재 눈여겨봐야 될 거는 사 분기 실적이 이때 영업이익률이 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는 거. 전망치이긴 하지만 그렇다면 이 사 분기 실적을 선반영할 수 있는 그 시점이 오면 주가는 지금은 다소 하락할 수 있겠지만 다시 올라갈 수 있겠다. 좀 더 세분해서 보게 되면은 삼백 달러 그리고 이백십삼 달러예요. 일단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삼백 달러를 뚫어야 됩니다. 여기가 넘고 나서 돌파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급등은 여기 넘고 나서 나온다는 거죠. 물론 갭이 좀 크긴 합니다. 그리고 중요 맥점 이백십삼 달러인데 여기는 매물대의 지지이자 이백 일 이동평균선 지지 그리고 십 개월 이동평균선 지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자 지지 또한 강한 자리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중요한 자리인 만큼 깨졌을 때는 아래로 열릴 수 있다. 여기서 몇 가지 시나리오를 짜볼 수가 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 자리에서 횡보 이후에 상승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생각은 하고 있는데, 상승에 대한 하락이 여기서 끝난 거라면 이 하락에 대한 조정 후에 다시 갈 수 있다. 현재 맥점 자리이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여기까지의 상승이 이렇게 조정으로 이어진다면 이 저점이 이백십삼 달러가 깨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하나의 수렴권이다. 수렴 후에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봤을 때 어쨌든 다시 조정이 오더라도 상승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높게 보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거겠죠. 이백십삼 달러가 깨지는지의 여부. 일 차적으로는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구간에서 잡을 수도 있겠고요. 현재가 지지 구간이니까 이 부분에서 매수 후에 여기가 깨졌을 때 손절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여기를 넘고 나서 돌파 지지가 나왔을 때 지지 자리에서 사는 방법. 또 하나 여기에 대한 상승의 조정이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이 구간에서 아래에서 매수를 받아보는 방법. 이렇게 현재는 주요 맥점을 기준으로 트레이딩이 가능한 구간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장기적인 시나리오를 세워야 됩니다. 저금리 하에서 이익 성장이 급증하는 이 상승장, 그리고 경기 침체와 금리 인상기, 그리고 이익이 감소하는 시점, 주가 하락. 그럼 이 이후는 어떻게 될 것인지 이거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내년부터는 금리를 내리긴 내릴 겁니다. 금리 인하기가 어쨌든 다시 올 거다. 그렇다면 성장주에 좋은 영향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에스앤피 오백을 시월간 조정이 오더라도 상승이 연말, 연초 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때 테슬라도 같이 움직일 수 있다. 지금은 시월이기 때문에 조정이 어쨌든 추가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그 이후에 아까 실적 예상치를 보셨죠? 이게 실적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추후에 테슬라의 방향성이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지금 나온 이런 수치들이 너무 안 좋다. 이런 감소하는 영업이익률에 대한, 그리고 판매량 감소, 순이익 감소, 이런 부분이 반영될 수 있는 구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주가가 만약에 삼백 달러를 뚫어서 지지하게 되면은 주가는 크게 갈 가능성이 있어요. 머니앤클래스에서 런칭한 제 손실없는 주식투자 강의, 벌써 많은 분들께서 강의를 통해서 변화하고 성장하고 계세요. 제가 어려운 지난 하락장부터 수익을 내는 그 과정, 그 과정에서 실제 제가 실전에서 쓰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 그런 것들을 모두 녹인 강의입니다. 커리큘럼을 보시면 기업을 분석하는 과정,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수익 극대화 방법, 실전 매매 노하우, 그리고 경제위기를 예측하고 수익을 내는 방법, 이렇게 주린이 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만 핵심만 넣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변화하고 계시는 수강생분들의 후기처럼 여러분들도 변화하고 성장하는 투자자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그 과정에서 제 손실없는 주식 투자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서 제가 테슬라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여러분들 투자 전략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요즘 장이 너무 어려운데 이럴 때일수록 조정 이후에 어떤 종목으로 돈이 몰릴지 공부하고 손품 발품 파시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을 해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 가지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